선한사람TV를 애청하고 계시는 국내외에 계시는 성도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저는 힘들고 어려운 주제로 한 시간 한 시간 말씀을 드리다 보니 이 마지막 영화에 대해서 말씀드리는 중 또 한 고개를 넘어야 하는 그런 신학적이고 신앙적인 주제가 있습니다. 우리가 영화의 몸이 되어 하나님이 예비하신 천국에 들어가 살게 될 것인데, 주님과 하나님은 너무나 완전하시고 의로우신 분이기 때문에 죄가 있는 자는 들어갈 수 없는 천국입니다. 죄성을 가지고 이 땅에 아담의 혈통으로 태어난 인간은 아무리 의롭다 하여도 하나님이 인정하는 의를 100% 가질 수 없어서 하늘 영광을 버리시고 이 땅에 오셔서 우리의 죄를 100% 완전하게 하여 주시고 사하여 주셔서 주님 앞에, 하나님 앞에 설 수 있는 온전한 사람으로 만들어 주셨습니다. 그러면은 어떻게 해서 죄성을 가지고 출생한 인간이 100% 완전해질 수 있는가에 대한, 어떻게 인간이 천국에 들어갈 수 있는가에 대한 문제를 간단하게 몇 시간 더 생각하겠습니다. 오늘은 죄의 전가에 대해서 말씀드립니다. 첫째, 죄의 전가. 우리가 천국에 입성하기 위해서 원죄와 자범죄는 어떻게 처리되어 완전한 자가 되었는가를 생각하는 것입니다. 전가되는 데는 사람이 할 수 없는 그것을 하나님은 아들을 통해서 그 일을 이루게 하셨습니다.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매달려 못 박혀 죽으신 것을 스스로 속죄 제물이 되심으로써 우리의 죄를 사하여 주시기 위함이었습니다. 부활하신 후에 하늘에 계신 하나님의 보좌 우편에 앉으신 것은 죄가 없는 의인이셨기 때문에 가능했습니다. 바꾸어 말하면 예수님이 이 땅에 33년 계셨으니 우리와 같이 죄가 있는 것이 아닌가, 어떻게 하나님 우편에 앉을 수 있는가라고 생각하지만은 죄가 없으신 그리스도였기 때문에 하나님의 우편 보좌에 앉아 계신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우리와 예수 그리스도와 연합하여 죽음으로 율법과 죄에 대하여 죽은 자가 되게 하셨고, 그의 부활하심과 연합하여 예수 그리스도의 의를 힘입어 하나님께 의롭다 하심을 받은 존재가 되게 하셨습니다. 여기에는 속죄 제사의 영적인 원리가 적용되어 있습니다. 속죄 제물의 머리에 안수함으로써 내 모든 죄를 제물이 될 짐승에게 전가한 것과 같이 내 죄를 담당한 제물과 한 몸이 된다는 것입니다. 출애굽기 29장 15절에 너는 또 숫양 한 마리를 끌어오고 아론과 그의 아들들은 그 숫양의 머리에 안수할지며, 여기 안수는 히브리어 말로 사마크 아드 their hands shall put the head on ram. 양을 끌고 와서 속죄제를 드리고 싶어하는 사람이 양의 머리 위에 손을 얹고 자기의 범한 죄를 다 그 양에게 맡기는 것입니다. 즉 예수 그리스도께서 내 모든 죄를 대신 담당하여 죽으셨고 그가 부활하시고 승천하심으로 말미암아 그리스도의 의로움이 나에게 전가되어 온 것입니다. 내 육신 안에는 여전히 죄의 법이 도사리고 있지만은 나의 의가 아닌 속죄의 제물이 되셨던 예수 그리스도의 의와 생명이 내 안에 들어와 그 의가 하나님 앞에 의롭다함을 받게 된 원천이 된 것입니다. 그래서 이와 같은 영적인 원리를 사도 바울은 말하고 있습니다. 로마서 10장 4절에 그리스도는 모든 믿는 자에게 의를 이루기 위하여 율법의 마침이 되시니라 라는 한 구절로 요약해서 표현했습니다. 기독교 초창기부터 가장 중요하게 취급되어져 왔던 이 과제가 죄의 전가 혹은 이동으로 완전해지는 과제였습니다. 전가와 이동이라는 두 단어의 뜻은 같다고 봅니다. 구약시대에 죄를 해결하는 제사로 속죄제와 속건제가 있었습니다. 그 중에 제일 중요한 제사는 바로 속죄제였습니다. 하나님과의 관계가 두절된 것이 죄이기 때문에 관계 회복을 위하여 이 제사는 반드시 드려야만 했습니다. 이 속죄제는 제사를 드리는 대상에 따라 제사하는 방법이 달랐습니다. 기름 부음을 받은 제사장이나 온 백성이 죄를 지었을 경우에는 제물의 피를 성소 안으로 가져가서 지성소, 언약궤에 있는 휘장 앞바닥에 7번 뿌렸습니다. 뿌려진 피를 통하여 죄인이 고백한 죄는 상징적으로 성소로 옮겨지게 되는데, 제사장이 그 죄를 위하여 하나님 앞에서 중보의 기도를 올려야만이 죄를 용서받게 되는 것을 표상하는 것이었습니다. 레위기서 4장 16절에서 20절에 기름 부음을 받은 제사장은 그 수송아지 피를 가지고 회막에 들어가서 그 제사장의 손가락으로 그 피를 찍어 여호와 앞 휘장 앞에 7번 뿌릴 것이며, 또 그 피로 회막 안 여호와 앞에 있는 단뿔에 바르고 그 피 전부는 회막문 앞 번제단 밑에 쏟을 것이며, 그 기름은 다 취하여 단 위에 불사르되 그 송아지를 속죄제 수송아지에게 한 것 같이 할지며 제사장이 그것으로 회중을 위하여 속죄한즉 그들이 사함을 얻으리라 했습니다. 희생제물의 피가 어떻게 처리되는지 잘 이해해야 합니다. 그 이유는 피 속에 상징적으로 전가된 죄가 들어있기 때문입니다. 기름 부음을 받은 제사장이 죄를 범했을 경우나 이스라엘 백성 전체가 죄를 범했을 경우 그 피가 휘장 안으로 옮겨져 뿌려지는데, 일반 개인이 죄를 범했을 경우에는 피가 성소 안으로 들어가지 않고 뜰에 있는 번제단 주위에 뿌려졌으며, 죄는 다른 방법으로 옮겨져 중보의 기도를 드리게 되어 있었습니다.
레위기서 6장 25, 26절에 아론과 그 아들들에게 고하여 이르라. 속죄제의 규례는 이러하니라. 속죄제 희생은 지극히 거룩하니 여호와 앞 번제 희생을 잡는 곳에서 그 속죄제 희생을 잡을 것이요, 죄를 위하여 제사 드리는 제사장이 그것을 먹되 곧 회막뜰 거룩한 곳에서 먹을 것이며 했습니다. 개인이 속죄제를 드릴 때는 그 피를 성소 안으로 들어가 여호와 언약궤 앞 휘장에 뿌리지 않고 제사장이 그 희생제물을 먹었다고 했습니다. 왜 먹었습니까? 레위기서 10장 17절에 이는 너희로 회중의 죄를 담당하여 그들을 위하여 여호와 앞에 속하게 하려고 너희에게 주신 것이니라 했습니다. 제사장들이 희생제물의 고기를 먹는 이유는 속죄제 드린 사람의 죄를 담당하는 것을 상징하기 위하여 먹었습니다. 그러므로 상징적인 의미로 속죄제를 드린 사람의 죄가 희생제물을 먹은 제사장에게로 전가 이동하여 제사장의 죄로 변한 것입니다. 이렇게 죄가 전가 이동되는 과정을 잘 보여주는 실물 교훈이기도 합니다. 그것은 우리의 죄가 갈보리 산에서 십자가를 지신 예수님에게 어떻게 죄가 전가 이동되는가를 잘 보여줍니다. 베드로전서 2장 24절에 친히 나무에 달려 그 몸으로 우리 죄를 담당하셨으니, 예수께서 우리의 죄를 친히 담당하신 이유는 고린도후서 5장 21절에 우리를 위해 하나님께서는 죄를 모르시는 그리스도를 죄 있는 분으로 여기셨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하나님으로부터 무죄 선언을 받게 되었습니다. 라고 했습니다. 예수님이 오시기 전에는 실물 교훈인 성소 제도를 통해 자신의 죄를 담당하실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그들의 죄를 용서받았습니다. 희생제물은 상징적으로 그리스도를 예표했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오늘의 성도들은 이미 십자가에서 희생을 치르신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순간 우리의 죄가 예수님께로 전가 이동됩니다. 그래서 칭의가 된 것입니다. 칭의가 무엇입니까? 의롭다함을 받게 된 것이라 그 말입니다. 지난 시간에 말씀드린 바와 같이 공유적 속성에 속하는 윤리적인 생활을 해야 하지만 이것까지도 제대로 실천하지 못한 죄인들입니다. 홀이라도 한 일전이라도 죄가 남아 있어서는 안 되기 때문에 완전 100% 완전해지기 위해서 예수 그리스도께서 우리의 죄를 담당하실 뿐만 아니라 예수님을 믿고 회개하는 자에게 예수 그리스도의 의가 전가되었습니다. 그리하여 우리는 100% 완전한 자가 되었습니다. 아담의 범죄로 이 세상에 들어온 죄는 사망을 동반하고 있으며 강력하고 파괴적이기 때문에 하나님을 아버지로 부를 수 없이 두절된 상태가 되었으며 실상은 살았다 하나 죽은 자와 방불한 상태가 되었습니다.
이 죄는 하나님이 용서하지 않고는 용서받을 수 없는 것이기 때문에 인간의 어떤 행위, 즉 율법 완수와 종교 행사와 선한 행위로 죄 용서를 받을 수가 없습니다. 자력 구원은 불가능하다는 말입니다. 로마서 3장 9절에 그러면 어떠하냐? 우리는 나으냐? 결코 아니라 유대인이나 헬라인이나 다 죄 아래 있다고 우리가 이미 선언하였나니라. 로마서 5장 12절에 그러므로 한 사람으로 말미암아 죄가 세상에 들어오고 죄로 말미암아 사망이 들어왔나니 이와 같이 모든 사람이 죄를 지었으므로 사망이 모든 사람에게 이르르나니라 라고 했습니다. 이 세상은 죄와 사망의 지배하에 있으며 혈통으로 태어난 모든 인간은 예외 없이 죄와 사망의 지배하에 살게 되어 있습니다. 죄와 사망의 지배하에 살게 된 인간은 생각하는 것, 행동하는 것 모두가 죄가 될 수밖에 없었습니다. 로마서 5장 12절에 모든 사람이 죄를 지었으므로 사망이 모든 사람에게 이르렀나니라. 시편 14편 1절에 어리석은 자는 그의 마음에 이르기를 하나님이 없다 하는도다. 그들은 부패하고 그 행실이 가증하니 선을 행하는 자가 없도다 했습니다. 이 세상에 죄가 들어와 모든 인간은 죄의 노예로 살고 사망을 당할 수밖에 없는 존재가 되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우리는 율법을 지키고 선을 행함으로써 우리의 범죄 행위가 용서받고 의로운 사람이 될 수 있지 않겠는가라고 하는 생각들을 가지고 신앙생활을 하고 있습니다. 절대로 인간의 자력으로 티끌만큼도 우리의 잘못과 죄를 용서받을 수 없습니다. 결국 아담의 혈통으로 이 땅에 출생함을 받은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의 용서함, 우리의 죄가 예수 그리스도에게로 전가, 이동되어서 사함받는 길과 죄 없으신 그리스도의 의로움이 죄인된 우리에게 전가, 이동됨으로써 100% 완전한 자가 되고 영화의 몸이 되어서 주님 계시는 천국에 들어가게 된다는 사실입니다. 이 사랑과 이 은혜를 생각할 때 얼마나 고맙고 감사합니까? 결론적으로 오늘 간략하게 말씀드린 요지는 구약시대에 소나 양을 끌고 와서 내 두 손을 그 머리 위에 올리고 내가 실수하고 범죄한 것을 그 짐승에게 다 전가 이동시켜서 그 양과 그 소를 죽여 번제를 드린다든지, 아사셀 제도, 저 무인도로 쫓아서 죽든지 더 큰 짐승에게 잡아먹혀 죽든지 내팽개치는 것을 의미하여 우리의 죄가 나에게서 떠나가는 상태, 그것을 오늘 말씀을 드렸습니다. 거듭 들어보시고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들이 궁극적으로 이 세상을 떠날 때 영화의 몸이 되어서 주님 계시는 곳으로 들어간다는 이 사실을 명심하시고 신앙생활하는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고마우신 아버지 하나님, 은혜와 사랑을 감사합니다.
오늘도 신앙적으로 너무나 어려운 죄의 전가와 또 구약시대로부터 지금에 이르기까지 이 땅에서 그리스도를 신앙하는 성도들이 즐겁고 기쁜 생활을 하게 된 그 원인이 오직 예수 그리스도가 나의 죄를 100% 속해 주시기 위하여 십자가에 죽어 주셨다는, 그리고 의인되게 하시기 위하여 3일 만에 부활하셨다는 분이 넘치는 이 말씀으로 인하여 기뻐하고 즐거워한 삶을 살아온 줄로 믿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고맙고 감사합니다. 이 신앙을 끝까지 견지하면서 주님을 만날 수 있는 강하고 담대한 자들이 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겟세마네 동산에서 기도하실 때 주님의 땀방울은 피로 변했네. 하나님을 거역한 나를 위하여 순종의 속죄 피를 흘려 주셨네. 빌라도의 뜰에 서서 가시관 쓸 때 주님의 온 얼굴은 피로 젖었네. 온 인류의 저주를 속하시려고 저주의 가시채로 관을 쓰셨네. 주의 사랑 깊고 크셔라. 내 영혼의 파도처럼 메아리 쳐온다.
빌라도의 군인들이 내린 채찍에 찢어져 피로 물든 주님 등머리, 온 인류의 질병을 속하셨으니 치료의 강물에서 넘쳐 흐르네. 골고다의 십자가에 달리신 주님, 손과 발 옆구리에 입은 상처로 온몸에 물과 피를 다 흘리셔서 멸망의 죽음에서 날 건지셨네. 아, 주의 사랑 깊고 크셔라. 내 영혼의 파도처럼 메아리 쳐온다.